구름이의 다른 그림 찾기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른 그림 찾기는 두뇌 운동에 아주 좋아요. 문제는 다섯 문제입니다. 다른 그림 세 곳을 90초 동안 찾아주세요. 아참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전봇대에 구름이를 찾는 벽지가 붙어 있어요. 함께 찾아볼까요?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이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벌써 다 찾으셨어요? 주의 집중력과 시각적 기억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다른 그림 찾기는 계속됩니다. 또 찾아와 주세요.